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수요일에 수만나 반갑습니다. 아, 추석 연휴는 잘 다 보냈어요? 네. <laughs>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십사 장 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제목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네요. 그럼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오늘도 우리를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잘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그럼 말씀 읽읍시다. 그리고 하늘의 하나님이시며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두고 내게 맹세하기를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가나안 족속의 딸들 가운데 내 아들을 위해 아내를 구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친척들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해 아내를 구해오겠다고 하여라. 종이 아브라함에게 물었습니다. 만약 그 여자가 저를 따라 이 땅으로 오기를 싫어하면 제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께서 나오신 그 땅으로 돌아가게 할까요? 아브라함이 말했습니다. 절대로 내 아들을 데리고 그곳으로 돌아가지 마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 집과 내 친척의 땅에서 데리고 나오시고 내게 맹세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라고 하셨다. 그분께서 내 앞에 천사를 보내셔서 그곳에서 내가 내 아들을 위한 아내를 얻게 하실 것이다. 아멘. 네, 여러분 잘 따라왔나요? 네, 그럼 다시 말씀 읽고 나눕시다. 그리고 하늘의 하나님이시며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두고 내게 맹세하기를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가나안 땅, 가나안 족속의 딸들 가운데 내 아들을 위해 아내를 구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친척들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해 아내를 구해오겠다고 하여라. 네, 여러분 오늘 말씀 좀 익숙한 친구들 있어요? 어, 이, 이 말씀이 좀 익숙한데? 하는 친구 있나요? 네, 그 친구들은 주일에 말씀을 열심히 들은 친구들입니다. 우리가 주일에 이 말씀을 본 적이 있어요. 어떤 말씀이었죠? 리브가, 네, 리브가, 리브가 이야기할 때 이 말씀을 봤죠. 어, 지지난주쯤인가요? 전도사님이 한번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어, 이삭의 아내가 누구냐라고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어, 아영이가 그때 손들고 대답했었나? 그랬었죠. 네, 그래서 달란트 받았었죠. 네, 리브가 맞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자기의 종 엘리에셀을 시켜서 이삭의 아내를 구해오라고 명령했죠. 오늘 말씀이 바로 그 장면입니다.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의 아내를 그들이 지금 살고 있는 가나안 땅에 살고 있잖아요. 가나안 땅에서 구하지 말고 아브라함의 고향으로 가서 구하라고 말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고 또 굉장히 타락해 있었어요.
만약에 가나안 땅에 있는 여인을 이제 자기 아들과 결혼을 시켰다가 이 가나안 사람들처럼 우상을 섬기고 또 가나안 사람들처럼 그렇게 타락한 풍습에 따라서 참 타락한 삶을 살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자기 아내한테 물들어 버리면 어떻게 돼요? 큰일 나는 거죠. 절대 그러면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기 고향으로 종을 보내는 겁니다. 네, 다음 절 읽겠습니다. 종이 아브라함에게 물었습니다. 만약 그 여자가 저를 따라 이 땅으로 오기를 싫어하면 제가 주인의 아들, 아들을 주인께서 나오신 그 땅으로 돌아가게 할까요? 아브라함이 말했습니다. 절대로 내 아들을 데리고 그곳으로 돌아가지 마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친척의 땅에서 데리고 나오시고 내게 맹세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라고 하셨다. 그분께서 네 앞에 어, 천사를 보내셔서 그곳에서 내가 내 아들을 위한 아내를 얻게 하실 것이다. 아멘. 네, 아브라함의 종은 아브라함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런데 주인님, 만약에 제가 주인님의 고향 땅에 돌아가서 아내감을 구했는데 그 여자가 저를 따라 안 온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거기 계속 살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죠? 그러면은 주인님의 아들인 이삭을 그 여자가 사는 곳으로 데리고 가야 될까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 얘기를 들은 아브라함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 절대! 절대가 붙었죠. 여러분 혹시 지난 주일에 절대 뭐라 그랬죠? 어, 기억나는 친구 대답 한번 해보세요. 이 깜짝 문제로 내면 재밌겠네. 네. 어, 이거는 진짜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겠는데, 네, 그래도 뭐라도 보내주십시오. 깜짝 문제, 저 문제 봤어요. 이렇게라도 해주세요. 네, 그렇게 해주시고, 네, 절대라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삭은 계속 지금 사는 가나안 땅에 머물러 살 것이라고 아브라함은 얘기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이니까요. 그 땅에 머물러 사는 거, 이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한 땅에 머물러 사는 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는 생각을 이 아브라함이 하는 거죠. 네, 아브라함이 오늘 종에게 말하는 내용의 그 이유들은 모두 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뭔지를 중심에 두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 여인이 아니라 아브라함 고향 땅까지 멀리 종을 보내서 그 땅의 여인과 아들 이삭을 결혼시키려고 하는 이유는 뭐였나요? 네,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그런 여인들에게 물들을, 물들어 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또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합당하지 않은 삶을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또 그런 풍습에 물들어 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걱정해서 그 땅에 있는 여인과 결혼시키는 게 아니라 자기 고향 땅에 있는 여인과 결혼시키려고 아브라함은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가 중심에 있어요? 하나님 중심에 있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그것이 중심에 있습니다. 또, 또 있었죠. 어, 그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떠나서 아들을 보내지 말라, 절대 그러지, 그렇게 하지 말라 라고 한 이유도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해서 그 땅을 떠나지 못하게 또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지난주 수만나 말씀 기억하나요? 지난주 수만나에는 아브라함이 또 좀 찌질한 모습을 보였었죠. 기억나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해가지고 자기 아내 사라를 자기 여동생이라고 속이잖아요. 인간의 연약한 모습을 아브라함이 보였죠. 그런데 오늘은 참 믿음의 조상다운 그런 믿음을 아브라함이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또 생각하고 결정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내가 가는 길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내가 순종하고 나간, 나가는 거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을 내가 걸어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뜻에 따라서요. 그러면 여러분, 그 길은 가장 선한 길이에요. 결과가 무엇이든 상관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길을 걸어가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은 무조건 가장 선하신 길이에요. 왜냐하면 선한 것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길이 바로 가장 선한 길이거든요. 그냥. 네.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가면 가장 좋은 길, 가장 선한 길을 내가 걸어가게 되는 거죠. 아브라함은 종에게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종아, 엘리에셀아, 걱정하지 마. 하나님께서 너희 앞에 천사를 보내셔서 너한테 그곳에 내 아들 이삭의 아내를 잘 구할 수 있게 하실 거야. 실제로도 그렇게 됐었나요? 여러분? 기억나나요? 전도사님이 설교했던 거 내용 기억나요? 어떻게 했어요? 리브가 정말 정말 기도 끝나기도 전에 리브가가 나왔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리고 리브가는 어떻게 했어요? 이 종을 따라서 가나안 땅으로 오겠다고 얘기했나요? 어떻게 했죠? 네, 여러분 기억나죠? <laughs> 네, 그럼 잠깐 영상 멈추고 다시 한번 말씀 읽어봅시다.
다 읽었나요? 잘했어요. 오늘 문제는 오엑스 퀴즈입니다. 오엑스 중에 맞는 게 뭔지 체크하시면 돼요. 답 보내주는 친구에게는 화분 어, 선물로 주겠습니다. 네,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원하실까를 생각하고 그것에 따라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길을 순종으로 따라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길이 가장 선한 길임을, 가장 좋은 길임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임을 주님 믿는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그리고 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 이번 주 수요일 우, 수요일의 시간 어때요? 주일까지 기다리긴 힘들어. 시간아.